소리의 대가, 피해자가 무시하자 튀어나온 가해자의 가족. 이 세상엔 참으로 다채로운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독특한 사람들은 관계의 특수성을 주장하며 피해자에 대한 집착을 드러내는 이들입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자신을 무시하자 더욱 소소하게 의사 표현을 하면서 반응을 요구하는 이 기이한 집단입니다. 마치 연인이 그리워서 속삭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사실 그들은 독특한 그리움이라는 변태적 감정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위를 이해하려면 일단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무슨 잔치라도 벌이듯 주변에서 소리내기 양주를 탄탄히 쌓아둡니다. 안녕하세요, 이놈의 XX 너도 한번 느껴봐야 해 하고선 말이죠. 마치 일상 대화 속에 피해자를 끼워 넣은 듯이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며 무시당한 자기 존재의 이유를 찾으려 하죠. 특히 그들은 멀리서 큰 소리로 외치기도 하고 심지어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가벼운 농담을 던지고 도망가는 등 전방위적인 소음 공격을 감행합니다. 마치 주변을 공사하는 인부들에 의해 소리의 날개를 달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드는 순간입니다. 이 얼마나 기이한 쇼인가요? 피해자는 사라졌고 가해자만이 존재하는 씁쓸한 한편의 희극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들이 내는 소리는 단순히 괴롭힘이 아닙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며 자신들의 비정상적인 집착을 방어하는 모습은 누가 보더라도 우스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위층이나 아래층에서 들리는 생활소음 속에 섞여 들어있는 그들의 소리는 마치 조용히 구석에 숨은 유령과 같습니다. 변태적인 장비를 이용해 말하는 그 모습 혹시 날카로운 소리로 변덕을 부리는 기계 인간 같지 않나요? 사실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피해자의 반응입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그런 집착에 전혀 관심이 없죠. 대부분의 경우 이들의 비극은 대화를 시작하지 못하게 된 상태에서 자극적인 반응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